자, 일단 이 문제는 저기 단군 이래 유일하게 수학에서 복수 정답이 인정됐던 문제예요. 2009년도가 처음에 선생님이 대치동 왔을 때인데 깜짝 놀랐어요. 씨, 나도 풀어봤지 당연히. 근데 아니 뭐 인턴 뭐 소문이 들려 답이 두 개래. 미친 거 아니야? 씨, 수학에 답이 두 개가 어딨어? 근데 진짜 답이 두 개더라고. 나 선생님 나중에 알았어. 와, 이게 말이 답이 두 개지 진짜 정답은 1번이야. 1번. 원래 1번만 답이어야 돼 원래. 근데 대부분 수학 좀 한다는 애들이 4번을 아마 썼죠. 4번을. 이게 진짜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말을 해줄게요. 이게 선생이 찾은 게 아니라 시험장에서 수험생이 찾았대. 다 틀린 거를. 이게 대단하지. 천재 씨. 근데 이 새끼 100점을 못 맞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문제가 잘못됐는지 일단 설명해 볼 때 문제는 진짜 좋은데 망작이지 망작. 정말 잘 만들었는데 오답 때문에 완전 망했어 이게. 그래갖고 이때 수열 출제했던 교수들이 다 쫓겨났단 말이 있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그 뒤로 수열 문제들이 다 이상한 문제만 나왔어. 아니 응징을 당해야지. 야, 다른 과목도 아니고 수학에서 답이 틀리게 복수 정답이 나오도록 답을 냈다, 문제를 냈다는 건 진짜 큰 오류죠 사실은. 이게 평가원이 하니까 넘어갔지. 수능에 이렇게 나왔으면 난리 났죠 전국적으로. 자, 일단 문제 볼게요. 문제는 진짜 좋아. 자, 일단 천천히 일단 볼 텐데 이 xn을 정확하게 일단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일단 자연수가 하나 정해지면, 자연수가 n이 정해지면 이 n의 약수의 개수 구할 수 있죠. 약수를 직접 구할 수도 있고 숫자로 딱 정해지면은 이 약수를 갖다가 어디에다 집어넣는 거냐면 밑을 마이너스 1로 하는 여기에 지수 위에다가 n의 약수를 갖다 이렇게 하나씩 얻는다는 얘기야. N의 약수가 10개면 10개를 전부 다 이렇게 마이너스 1의 거듭제곱을 취해서 이 값들을 갖다가 합한 거. 그게 바로 누가 되냐면 xn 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일단 여기에서 어떤 거는 여러분이 뽑아낼 수 있어야 되냐면, 아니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밑에 붙어 있으면요, 여기는 n의 값이 중요해, 약수의 홀짝이 중요해. 홀짝만 중요해, 홀짝. 얘가 홀수이면 마이너스 1이 더해질 거고, 얘가 짝수가 나오면은 얘가 플러스 1로 더해질 거 아니냐? 그럼 결국에 이 문제는 xn을 정확하게 구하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n의 약수에 홀수랑 짝수를 갖다가 찾아보시라는 뜻입니다. 이게 홀수랑 짝수가 몇 개씩 있는지.
그래서 홀수가 만약에 얹어지면은 마이너스 1로 계산할 거고 짝수가 얹어지면 1로 계산할 테니까 만약에 약수가 10개인데 홀수 5개, 짝수 5개야. 그럼 그놈의 x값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냥 0이 되는 거죠. 0. 이렇게 계산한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 문제는 보통 꼭 기역번에 이런데 아니면 문제 자체에 얘가 주어지는데 얘는 얘를 갖다가 가르쳐 준 건 아니고 실제 해보란 얘기야. 이게 기역번에서. X 밑에 첨자가 n자리인데 그게 n이 지금 얼마일 때 해보란 얘기냐면 8일 때 해보란 얘기지 이게. 그럼 8의 약수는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노가다로. 1, 2, 4, 8이 될 거고 얘만 홀수네요. 자, 그러면 x의 8을 어떻게 계산을 하셔야 되냐면 얘를 이해를 했으면 4개를 다 쓰면 안 된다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게 몇 개? 홀수가 1개에 1이 나오는 짝수는 몇 개? 3개에서 이렇게 2를 구하라는 뜻이야 이게. 되게 좋지 일단 문제가. 여기까지는 일단 좋아요. 기역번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자, 니은번은 이제 정확한 구조를 모르면 이제 답을 못 구하는 거야. 얘는 뭐 실제로 노가다로 해봐도 되는데 여기에서 일단 이 문제에서 원하는 규칙을 딱 정확히 뽑아내야 n이 3의 m승이라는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게 나와도 구할 수 있다고. 자, 일단 n이 3의 m승으로 생겼댄다. 이 약수 몇 개 있게? 소수의 지수가 얹어져 있으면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하나 더하는 거 아니야? m 플러스 1개죠. 약수가 m 플러스 1개. 근데 이 새끼 밑이 3이 깔려있기 때문에 약수가 다 뭐야? 다 홀수지. 그리고 모두 다 홀수야. 모두 홀수. 아, 그러면 짝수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1이란 값이 몇 번 더해지겠어? m 플러스 1번 더해질 거니까 정확하게 마이너스 m에 마이너스 1이 나오시겠네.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거야. 틀렸어 얘는. 디귿번이 문제인 건데 솔직히 선생님도 문제 풀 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풀었는데요. 깜짝 놀랬지. 그 소문을 듣고 다시 문제를 봤더니 진짜 뭐가 없더라고 하나가. 야, 일단은 상식적인 학생이 풀 수 있는 풀이부터 먼저 보여드릴게. 자, 일단 요번에는 n의 값이요. 아까처럼 3의 10승이 아니라 이제 10의 m승이에요. 10의 m승. 자, 그러면 10의 m승에서 10이 합성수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2의 m승 곱하기 5의 m승 이렇게 해서 소수가 들어가게 분리해야겠지. 자, 그러면 약수가 몇 개 나와요, 이번에? 약수가 m 플러스 1, 여기도 m 플러스 1개니까 m 플러스 1의 제곱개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전체 약수의 개수에서 얘는 이제 홀짝이 섞여 있을 거 아니냐? 홀수랑 짝수가 몇 개가 있는지를 찾으셔야 돼요. 짝수랑 홀수.
당연히 홀수를 찾는 게 편하지. 어떤 새끼가 없으면 되는 거야. 2의 거듭제곱이 없으면 무조건 약수 중에서 홀수만 나오지. 몇 개? m 플러스 1개. 5의 m승으로만 약수를 만들면은 홀수가 나올 테니까 얘가 m 플러스 1개. 짝수는 전체에서 얘 빼면 되잖아. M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1에서 얘를 빼니까 m제곱에 플러스 m개인가요? 이렇게 나오시네요. 자, 그래서 요 놈은 이제 값을 갖다 계산하시면 x의 10에, xn이라고 쓸게요. 그냥 귀찮아서. 마이너스 1을 갖다 갖는 홀수가 m 플러스 1개가 나오고 더하기 1을 값에 갖는 게 m제곱 플러스 m개가 나오니까 계산을 하시면은 m제곱에 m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1이 붙으니까 딱 이렇게 나와서 얘가 동그라미로 푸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학생이 풀어야 될 거야. 물론 씨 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찍으면 어쩔 수 없는데 당연히 이렇게 푸는 게 출제자의 의도고, 이게 보통 이제 학생이라면 이렇게 풀었을 텐데 이거를 이제 뭐가 이제 빠져가지고 이게 잘못된 거냐면요. 그러니까 이걸 찾은 애가 난 대단한 것 같아. 걔는 뭐 하고 살고 있을까? 응? 수학을 이렇게 아주 잘하는 애가 아니래. 근데 내가 볼 땐 추론컨대 이게 그 평가원 시험 보기 전에 로그만 졸라 계산 연습한 거지. 로그만 씨발 지수 로그만 계속. 그러니까 삐리 꽂혀가지고 그게 눈에 보인 거야. 내가 한번 예를 적어볼 때 봐봐. 만약에 m의 값이 어디 갔어? m이 저 얹어져 있죠? 로그의 5라고 잡아볼게. 로그의 5. 어? 상용 로그의 5야. 자, 이렇게 생기면은 m 값이 자연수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5로 이렇게. 자연수가 나오죠? 자, 그러면 n이 5기 때문에 얘는 약수가 1하고 5밖에 없잖아. 약수가 두 개이시면서 둘 다 홀수가 나오거든. 자, 그래서 이때는 x의 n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x의 n값이 얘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이게 홀수 두 개니까. 이게 m제곱 마이너스 1하고 같냐고. m이 로그인데. <laughs> 얘가 이렇게 되죠. 로그의 5에 전체 제곱 마이너스 1하고 안 같죠, 이게. 그러니까 무슨 조건을 출제자가 빼먹은 거냐면 m이 음이 아닌 정수란 말을 넣었어야 돼, 이걸. 정수일 때만 가능하지. 이게 이렇게 무리수가 들어가면은 성립 안 할 수가 있다니까. 그럼 선생님, 니은번은 왜 해요? 니은번은 어차피 틀렸잖아, 이 새끼는. 얘는 어차피 제대로 푸나? 어차피 틀렸으니까 틀린 건데 이게 원래는 맞는 게 아니라 틀린 걸로 해야지 정확한 답인 거지.
자, 그래서 이런 일이 이제 다시 없을 거라 믿고 시험장에서는 그냥 무조건 맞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풀어야 돼. 근데 이게 지금 보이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그건 나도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갑자기 선생님이 로그 5가 보여가지고 풀었더니 답이 아닌데요. 이러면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이 문제는 참 좋은 문제였는데 망했어요. 망했어. 표시해 놓으시고. 자, 일단 그래서 문제가 오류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다가 요걸 써놔야지. 여기다가 단 이 말을 꼭 넣어야 돼. M은 음이 아닌 정수 이런 말 넣어줘야 돼요. 또 정수란 말 넣어주셔야 됩니다.